안녕하세요. 코딩하는 농부입니다. 오늘은 생강의 마지막 추비를 하는 이유와 지금 저희 지역에서 가락시장에 올리는 생강 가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올리는 생강은 저장 생강인데요. 생강 가격이 많이 올라서 지금 저희 지역에 생강을 저장하고 계신 분들이 많이 올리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아마도 곧 추석과 김장철이 찾아오기 때문에 생강 가격은 좀 더 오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오늘은 생강의 추비를 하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오늘이 9월 8일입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 중에 생강에 아직 2차 추비를 하지 않으신 분이 계시다면 오늘은 꼭 추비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쯤이 2차 추비를 해주는 거의 마지막 시기인데요. 아직 생강밭에 2차 추비를 하지 않으셨다면 오늘 중으로라도 꼭 2차 추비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생강에 추비를 하는 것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 그 이유를 아시면 도움이 되실 텐데요. 일단 1차 추비는 생강의 싹이 막 올라와서 줄기가 뻗고 잎이 많아지도록 하는 시기에 해주는 것입니다. 생강을 하나의 작은 공장에 비유를 해본다면 좀 더 이해하기가 쉬우실 것 같은데요. 1차 추비 때 튼실하게 줄기를 뻗고 잎이 많아지도록 하는 것은 공장의 생산시설을 넓히고 생산 라인을 더 추가하게 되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광합성 작용을 하는 공장의 시설이 더 커지는 것인데요. 이렇게 갖추어진 공장이 이제 본격적으로 풀 가동을 해야 됩니다. 바로 이 시기가 2차 추비를 해주는 시기입니다. 잘 설비된 공장이 돌아가게 하기 위해서는 필요한 원료를 충분히 잘 공급을 해줘야 되는데요. 바로 비료의 영양분을 추비를 해줌으로써 생강의 발이 더 잘 되도록 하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도 청소년기에 가장 식욕이 크고 폭풍 성장을 하는 것처럼 생강도 이 시기에 필요한 영양분을 잘 공급을 해줘서 좀 더 튼튼하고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것입니다. 이 시기에 추비를 해주지 못하면 생강의 성장에 영양분이 잘 공급이 되지 못해서 수확 시기에 보시면 통통하고 굵은 생강이 수확이 돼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고 손가락처럼 가느다란 생강을 수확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아직 추비를 못하셨다면 오늘이라도 꼭 추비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가끔 그까짓 거 9월 중순 혹은 9월 말에 해주면 안 되나? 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텐데요. 일단 성장 시기를 놓치는 것도 문제지만 또 다른 문제가 있습니다. 바로 생강의 저장성에 문제가 생긴다는 것입니다. 생강은 수확을 하고 한 번에 다 드시지는 않으시잖아요. 이제 수확을 하시고 집에 조금씩 냉장고나 이런 곳에 저장을 하시는데, 물론 인터넷으로 조금씩 사서 드시는 분들은 해당이 되지 않으시겠지만 내가 몇 평이라도 조금씩 심어서 잘 가꿔서 수확한 생강을 겨울부터 내년 봄, 여름까지 저장해서 드시는 분들은 9월 초가 지나서 웃거름 주기를 하지 않으셔야 합니다. 웃거름용 비료는 복합비료의 성분으로 질소인 칼륨 등 혼합된 비료를 선택하시는데요. 특히 이 중에 질소가 식물 성장에 가장 큰 역할을 합니다. 질소는 사람으로 치면 마른 사람이 적당히 살을 찌도록 해주는 역할을 하는 것과 비슷한데요. 사람도 너무 마르면 힘이 없고 허약해 보입니다. 그래서 적당한 체지방이 있어야 하고, 그래서 그만큼 건강해 보이는 것처럼 생강도 질소 성분이 생강발이 커지고 튼튼하게 하면서 건강한 생강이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늦은 웃거름은 생강이 잘 성장해서 내실을 다지기 전에 수확을 하게 되기 때문에 저장성이 크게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생강을 직접 재배하고 수확해서 내년까지 잘 저장했다가 드시려고 하시는 분들 중에는 아직 2차 추비를 하지 않으셨다면 꼭 오늘 중으로 추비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추비를 하고 나면 비료에서는 가스가 발생할 수 있다는 점 알고 계시죠? 화학비료는 그 자체로 가스가 발생하는데요. 2차 추비를 해주는 기간이 8월 말에서 9월 초 정도인데요. 저희가 8월 말보다 9월 초에 해주는 이유는 바로 이 가스장애를 피하기 위해서입니다. 물론 비가 오는 날이 이 시기에 있다면 하늘이 흐려서 곧 비가 오겠구나 하고 얼른 비료를 주시면 가스장애 피해도 거의 없이 하실 수가 있는데요. 그렇지 않다면 따로 물을 뿌려주는 작업을 해 주셔야 됩니다. 저희는 오늘 추비를 주면서 따로 비 소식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스프링클러를 1시간에서 2시간 정도 살짝 돌려서 비료가 땅에 잘 스며들 수 있도록 해줄 예정입니다. 이게 오늘 2차 추비로 사용할 성장앤 추비 플러스라는 비료인데요. 이 비료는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성장 N, 그러니까 NPK의 N인 질소 성분이 많이 함유된 그런 비료입니다.
이 비료의 특징이 질산태 질소 비료인데요. 이 질소질 비료와 달리 질산태라고 되어 있는 것은 비교적 비료의 가스 피해가 적은 비료이니까요. 여러 추비용 비료가 있지만 그 중에서도 질산태 질소 비료를 넣어주시는 것이 조금 더 안전합니다. 그리고 여기 비료의 시비량을 보시면 300평에 80kg, 그러니까 비료 한 포에 20kg 정도 되니까요. 300평에 4포 정도 넣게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이 시비량의 절반 정도만 넣을 예정입니다. 이는 몇 년 동안 생강을 이렇게 심으면서 생긴 경험인데요. 이 시기에 비료를 넣는 것은 매우 중요하지만 저희처럼 저장을 해서 내년까지 잘 저장을 해야 되는 경우에는 비료가 너무 많으면 그 저장성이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비료 양을 줄여서 꼭 필요한 채소의 양만 시비를 해줘야 합니다. 이 부분은 저희처럼 저장을 해야 되는 상황을 고려하는 분들께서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지금 가락동 시장에서 생강을 올렸을 때 생강 가격인데요. 이곳에서는 생강 10kg을 올렸을 때 가락시장에 나오는 경매가가 13만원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한 두 달 전까지만 해도 한 10만원, 11만원 정도 그 정도의 시세가 나왔었는데요. 한 달 정도 사이에 벌써 생강 가격이 2만원 정도가 올랐습니다. 생각보다 상당히 비싼 금액인데요. 지금은 더 올라서 13만원 정도 하고 있습니다. 이곳 현지에서 가락시장으로 올리는 가격이 이 정도의 시세니까 마트에서 생강을 사서 드시는 분들은 아마 이보다 더 비싸다고 느끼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곧 추석인데요. 농산물 가격도 지금보다 많이 올라가게 될 것 같습니다. 만약 지금 생강을 재배하고 계신다면 추비도 잘 하시고 수확할 때까지 잘 키우시면 이렇게 비싼 생강을 사서 드시지 않아도 되고 또 직접 키웠다는 그런 보람도 있기 때문에 그만큼 뿌듯하게 김장김치나 요리에 사용해서 드실 수 있으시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얼마 전에 벌써 가을이 오나 보다 했는데 아직 더위가 나 아직 안 갔어 하는 것 같습니다. 항상 건강 조심하시고요. 언제나 행복한 하루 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